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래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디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룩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구마사와의 한 토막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바로 오늘은 이 대목을 놓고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사탄마귀 악령들에 관한 그 이야기는 별로 달갑지가 않는 그런 주제겠지만은 그렇다고 절대 우리가 피해서도 안 되는 그런 주제입니다. 사탄마귀 악령들에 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마귀 악령에 관한 이 이야기는 사제들의 강론에서 절대 생략되어서는 안 되는 주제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이 사제들의 강론에서 이 주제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악마에 관한 그 강론을 그 어디에서도 잘 들을 수가 없죠. 사제들이 지금 영혼의 원수에 관해서 침묵하고 있고 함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마귀 악령들에 관해서 얘기되지 않는다는 것은 이거는 참으로 심각하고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사제들이 영혼의 멸망을 방치하고 있다는 뜻이죠.
우리 예수님의 그 사목 활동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그 부분이 바로 사탄 마귀 악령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병마에 시달리는 사람들과 부마에 시달리는 그런 사람들한테서 이 마를 떼내어주는 그런 사목을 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마로부터, 마의 영향력으로부터 우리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사탄 마귀 악령들의 행선지인 바로 그 지옥을 피하고 영원한 멸망을 막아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 세상에 오셨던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구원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구원이라는 이 단어의 한자를 풀이하면은 건질 구자에 당길 원자입니다. 즉 지옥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당겨서 건져낸다는 거죠. 이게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것은 지옥으로부터, 사탄마귀 악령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주변에서 부마자를 본 적 있는 분들이라면은 이 부마가 얼마나 무섭고 섬뜩한지를 알게 되십니다. 부마, 우리는 구마, 이걸 헷갈려서 혼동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부마라는 거는 붙을 부자에 마귀 마자, 그러니까 마귀가 붙는 현상을 부마라고 하고, 구마라고, 이거는 몰아낼 구자에 마귀 마자를 붙여서 마귀를 몰아내는 행위, 엑소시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 기도회에 가보게 되면은 부마자들이 성령의 은사로 인해서 구마 압박을 견뎌내지를 못해서 뭐 고함을 지른다든지 입에 거품을 쏟아내면서 뻣뻣하게 쓰러져서 뒹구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흔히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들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없는 일들도 아니에요. 특히 우리 시대는 마귀의 시대라고 불려질 만큼 사탄 마귀 악령들로 득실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부마의 위험도 크고 부마의 빈도도 훨씬 더 높습니다. 우리는 내 주변에서 부마자들을 보게 되면은 무서워하고 가까이 하기를 꺼려하게 되죠. 그렇지만 그거는 정말 무서워해야 될 게 아니고 불쌍히 여겨줘야 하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기를 꺼려할 일이 아니고 더 가까이 해줘야 될 일입니다. 부마는 전염을 일으키는 전염병이 아닙니다. 부마가 마치 전염을 일으키듯이 가까이 하면 자신에게도 옮길 거라고 생각해서 부마자한테 가까이 다가가기를 꺼려하는데, 부마자와 그리고 부마자가 있는 그 가정이 바로 그 부마로 인해서 얼마나 큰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은 우리는 부마자들을 위해서 측은지심으로 기도를 해줘야 되고 부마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그 길을 찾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부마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와 우리 가정에는 절대 안 일어날 일이라고 우리가 함부로 속단짓거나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악마만이 아는 그 방법에 의해서 부마는 우리 가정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내 자식이 마귀에 들리고 어느 날 내 손주한테 악마가 씌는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실제로 이런 걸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그 숱한 부마자들의 거의 대부분이 무속신앙, 미신행위를 통해서 부마가 된 경우입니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점이나 굿을 하는 행위, 철학관이나 무속인을 찾아가는 그 행위는 악마에게 문을 열어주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영혼의 구멍이 바로 그 가정, 그 가문, 그 가게에 열려지게 되는 거죠. 마귀는 어떤 방식으로 그 구멍을 통해서 언제 들어올지는 그 마귀가 하는 그런 방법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무속행위를 했다면은 그 책임이 전적으로 나한테도 있는, 나한테 있는 건데 나한테 마귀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뜬금없이 내 새끼, 내 남편, 내 며느리한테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한번 들어왔던 마귀는 절대로 그 집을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을 나가는 순간 자신도 지옥으로 떨어져야 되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마귀도 말할 수 없이 지옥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한번 집을 지었던 그 집은 절대 포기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집을 지어놓게 되면은 그 마귀는 절대로 그 한 사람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수평으로 수직으로 괴롭힙니다. 그래서 대를 타고 돌게 되고 그리고 한 가정의 옆으로 향해서 또 퍼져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마귀가 그 가정, 그 가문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번져가지고 정말로 나, 나중에는 말할 수 없는 그런 패가망신의 길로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마 이야기를 결코 나하고는 무관한 남의 얘기라고 흘려듣지 마시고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고 정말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면서 잘 새겨놓고 새겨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절대 무속행위, 미신행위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여전히 무속행위, 미신행위를 해서 부마가 된 그런 경우는 정말 빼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의지적 부마입니다. 알면서도 내 의지가 붙들었던 그런 부마이기 때문에 그 부마는 빼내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가 부마, 부마 강의를 열일곱 차례에 걸쳐서 특강 형식으로 파티마 세계사도직에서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자매 한 분이 제 이야기를 가볍게 흘려들으시고 무속행위를 해버렸죠. 그리고 실제로 자기 자식한테 부마가 일어난 것입니다. 눈물로 매달렸지만 빼내줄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의지적으로 내가 붙들어 버렸기 때문에, 내가 오라고 콜링을 해버렸으니까. 부마자의 삶이 불행한 이유는 정말 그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인간성을 완전히 파괴시켜서 정상적인 그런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어 놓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몸속에 개미 한 마리가 들어와도 큰 난리를 치는데 지금 몸속에 악마가 들어오고 지옥이 들어온다면 그 삶을 어떻게 우리가 견뎌낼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지난 십 년 세월을 마귀 들린 그 부마자들을 상대해오면서 악마적인 힘들과 끊임없이 싸워왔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징글징글한 놈들인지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한번 부마가 되면은 그 사람을 끝장을 내버리고 그 가정을 풍비박산 폐가망신시켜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마자의 가정은 정말 질식할 것 같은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되는 거죠. 요즘 우리가 계속해서 들려지고 있는 독서 말씀이 사울 왕과 다윗의 이야기잖아요. 자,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죽이려는 그런 내용을 듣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울 왕은 전형적인 부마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어느 순간부턴가 악령에게 사로잡혔고 악령이 괴롭힐 때마다 심각한 그런 증세를 보이게 되죠. 구체적으로 어떤 병인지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간질발작이라든지 정신병 정도로 보는 그런 학자들이 많은데 사울의 병은 정신과적인 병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부마 상태였죠. 성경에도 악령이 사울을 괴롭힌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울의 이상한 행동들은 부마자의 행동 양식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부마자에게 보이는 그 표징들이 사울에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 몇 가지 그 사례를 본다면은 먼저 사울 왕은 극도의 심리적인 불안감을 자주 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이 비파를 타서 사울 왕을 안정시켜 주었죠. 자, 성경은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영이 사울에게 내릴 때마다 다윗은 비파를 손에 들고 탔다. 그러면 악령이 물러가고 사울은 회복되어 편안해졌다. 나 이것만 보더라도 사울 왕이 부마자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죠. 이때 다윗이 탔던 그 비파가 어떤 장르의 음악인지는 분명하진 않지만은 다윗의 음악은 분명히 성음악이었을 겁니다. 다윗은 시편을 썼다고 알려져 있고 시편에 운율을 붙여서 노래로 지어 불렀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죠. 다윗이 탔던 그 비파가 이 악마의 세력을 약화시켜서 사울을 회복시키고 편안하게 만들어줬다면은 다윗이 탔던 그 비파 음악은 세속음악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 부마자들이 가지는 우리 교회의 성음악에 대한 그 혐오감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마귀들은 성음악을 대단히 무서워하고 혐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마들은 우리 교회의 음악인 그레고리오 성가를 대단히 싫어합니다. 다윗이 비파를 탈 때마다 사울왕의 그 발작 증세가 멈췄다는 것은 이거는 다윗 안에 머무시는 그 성령의 은사와 그리고 다윗이 타는 이 음악의 성스러운 기운이 마귀를 쫓아내는 구마 기제로 작용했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울이 부마자라는 또 다른 증거는 사울왕은 다윗에 대해서 광적인 집착을 보였고 죽이고 싶을 정도로 증오와 분노를 표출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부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악마는 거룩함에 대한 그런 두려움과 혐오감을 갖고 있죠. 거룩한 것을 말할 수 없이 두려워하면서도 그 극도의 증오와 분노를 이렇게 표출을 하게 됩니다. 이 사울왕이 그랬었죠. 성령 충만했던 그 다윗을 적대시하면서 노골적으로 공격을 가하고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두 번씩이나 다윗을 향해서 창을 집어던졌고 집요하게 따라다니면서 다윗을 마지막까지 추적을 하면서 죽이려고 했죠. 이게 바로 사울왕이 부마자라는 사실을 입증해주는 또 한 가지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울왕은 어느 순간부턴가 대단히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그 성격이 변해버렸습니다. 자, 악마라는 존재는 그야말로 무자비 덩어리였기 때문에 눈꽃만큼도 선이나 자비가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때문에 그 순하던 사람도 부마가 되고 나면은 온순하던 그 성격이 공격적으로 변하게 되어 있고 자비롭던 사람도 무자비롭게 돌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왕이 그랬었죠. 자, 도망다니던 그 다윗을 도왔다는 그런 이유로 놉의 사제 팔십오 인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섬에 살던 그 무지한 주민들까지 다 학살시켜버렸죠. 근데 그런 사울이 처음에는 어땠습니까? 왕위에 오르던 자신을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마저도 얼마나 너그럽고 자비롭게 대해줬습니까? 그랬던 그가 무자비의 극치를 보여줬던 거죠. 이런 정황을 토대로 했을 때 사울은 부마 상태에 들었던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자기 본 모습을 유지했다가 전마가 되고 나면은 자기가 아닌 다른 실체를 드러내게 되죠. 즉 전마 상태에 들었을 때는 다윗을 해치려고 하다가 제정신이 돌아왔을 때는 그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게 되죠. 오늘이 바로 그 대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울 왕은 이걸 끊임없이 반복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부마자인 것은 맞지만은 처음부터 부마자는 아니었습니다. 원래 사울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던 하느님 마음에 들었던 충직한 종이었죠. 그렇지만은 어느 순간부턴가 하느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졌고 그때부터 그의 삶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덮쳤고 또 악마적인 힘에 사로잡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악마가 집을 잘 짓는 그런 몸이 있습니다. 바로 죄로 더럽혀져 있고 악으로 오염되어진 집입니다. 그곳은 바로 자기 집인 지옥과 가장 비슷한 환경이기 때문에 악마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거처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을 뒤집어서 표현한다면 죄와 악이 없는 그런 집에는 악마가 발붙일 곳이 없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해성사 그리고 성체성사를 포함한 이 성사생활은 악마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성사생활에 충실한 사람은 결코 악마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없고 설령 어떤 부마적인 기운이 뻗쳐서 치더라도 반드시 거기로부터 빠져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악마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고 범접할지를 못합니다. 자, 나방이 불을 보고 뛰어들면 다 죽어버리잖아요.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는 그 영혼 속에는 악마가 들어오게 되면 그 빛과 열을 견뎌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악마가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는다고 해서 다 부마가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부마가 된 사람 중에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람이 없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령의 이끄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내 심령 속에 내주하시면서 나를 이끄시고 하나님의 빛 속에 살 수 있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이끄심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악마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꼭 부마가 아니라 할지라도 악마적인 영향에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어차피 어느 쪽으로든지 간에 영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든지 악령의 사주를 받든지 어느 한쪽의 지배는 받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떠나게 되면은 그 심령의 속에는 반드시 악령이 들어오고 악령이 떠난 자리에는 성령이 임하시게 되는 겁니다. 성령과 악령은 물과 불처럼 서로 앙숙관계입니다. 물과 기름처럼 서로 결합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악령은 성령을 미워하고 성령은 악령을 혐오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과 악령은 함께 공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이 떠난 자리에 악령이 들어오고 악령이 떠난 자리에 성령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사무엘 상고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이걸 보게 되면은 서로 대비되는 그 구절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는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다윗에게 들이닥쳐 그날부터 줄곧 그에게 머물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는 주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고 주님께서 보내신 악령이 그를 괴롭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뭘 의미하겠습니까? 주님의 영이 사울한테서 나와서 다윗한테로 옮겨가셨고 그날로부터 줄곧 다윗한테는 성령이 머물렀고 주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던 바로 그 순간부터 줄곧 악령이 사울을 덮쳤다는 거죠. 이처럼 하느님의 영이 떠나신 그 자리를 악령이 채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처음에 성령의 사람이었던 그 사울이 악령의 소유가 되어버렸을 때 사울의 삶이 어떻게 파괴되었는가를 우리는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악마가 그의 삶을 얼마나 철저하게 파괴시켜버렸고 얼마나 피폐할 정도로 삶을 망가뜨려 놨는지 그의 불행하고 비참하고 비극적인 이 운명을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만일 우리도 악령의 소유가 되어버린다면 바로 사울과 같은 그런 운명, 사울과 같은 그런 결말을 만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행선지는 결국 지옥입니다. 우리가 사탄을 따른다면 우리의 행선지도 결국 사탄과 같을 것입니다. 성령을 따랐던 그 삶과 악령을 따라 산 그 삶은 하늘과 땅만큼의 엄청난 차이를 불러오게 됩니다. 자, 성령이 머물렀던 그 다윗은 점점 더 승승장구를 했고 악령이 머물렀던 사, 사울은 점점 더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죠. 결국 다윗은 불세출의 영웅이 되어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그런 성군으로 칭송을 받고 있고, 사울은 폐위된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역사의 왕의 계보에 오점을 남긴 그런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잔인하고 파괴적인 놈인지 아십니까? 자신의 숙주인 그 사울을 바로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삶을 마감시켜 놓게 되죠. 이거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유다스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유다스도 부마자였습니다. 왜? 그 몸속으로 악마가 들어갔기 때문에. 최후의 만찬 때 그의 몸속으로 들어갔던 그 마귀는 유다로 하여금 자신의 그 도구 역할을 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목적을 달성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유다스를 자살로 이끌도록 해서 죽게 만들게 되죠. 하느님의 도구로 불림을 받아서 정말 하느님의 사랑과 총애를 한 몸에 받았고 늘 하느님의 영이 머물렀던 이 사울 왕이나 이 유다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었는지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만은 이게 바로 악령이 하는 역할입니다. 성령의 열매와 악령이 맺는 열매는 정반대입니다. 성령은 살리는 역할을 하지만은 악령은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성령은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악령은 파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성령은 일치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악령은 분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성령의 열매와 악령의 열매가 이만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성령을 쫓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도구가 되어야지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사울 왕을 보면서 하느님의 도구로 선택되어진 그런 사람들도 사탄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살피셔야 됩니다. 언제 내게도 악마의 기운이 뻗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이 성령의 빛 속에 머무르고 있는지 아니면 악령의 어둠 속에 놓여 있는가를 다시 한번 잘 분별해 보셔서 정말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